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 홈플러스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주 홈플러스에서는 27일 목요일부터 30일 일요일까지 크레이지 4일 특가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딸기 500g 7대 카드 50% 할인하고요. 옥목대 삼겹살 목심 100g당 990원, 한돈 브랜드 삼겹살 목심은 멤버 특가로 50% 할인하고요. 보먹대 삼겹살 목심은 7대 카드 할인으로 100g당 1295원입니다. 농협 안심한우 구이류는 멤버 특가 50% 할인으로 전품목 행사하고요. 남해안 생굴 250g은 5,490원, 특란 30구는 7대 카드 할인으로 6,990원, 생크림 폭탄 단팥빵은 30% 할인해서 2,240원 되겠습니다. 7대 카드는 신한, 삼성, 롯데, NH농협, KB국민, 우리 하나카드로 이 중 한 가지로 결제하시면 7대 카드 할인 상품은 할인받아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제주밀감 1.5kg 두 팩입니다. 9,990원. 한 팩당 가격은 6,990원 되겠고요. 제스프리 제주골드키위는 7대 카드 할인으로 9,990원, 한 팩당 7개에서 10개가 들어있습니다. 18브릭스 제주 루비 골드키위는 한 팩당 6개에서 10개로 9,990원 7대 카드 할인이고요. 15브릭스 샤인머스켓 7대 카드 할인으로 2kg에 9,990원, 항공직송 체리 450g은 12,990원, 항공직송 블루베리는 310g에 9,990원 되겠습니다. 산지 그대로 알배기 한 통에 2,990원, 꿀밤 고구마는 3kg에 9,990원, 용두동 냉동 간편식 4종은 11,940원부터고요. 홈플델리 후라이드닭 새우강정은 12,990원, 냉동볶음밥 10여 종은 6,490원부터 1+1, 연세 더 클래식 우유는 900ml에 1,890원 한정 수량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사조참치 3종은 8,980원씩으로 1+1, CJ 대상 굴소스 9종 3,980원부터 1+1, 초콜릿, 젤리, 캔디, 껌 600여 종은 500원부터 2+1으로 행사하고요. 코카콜라 오리지널 제로는 1.8리터 7대 카드 할인으로 각각 1,990원입니다. 휘라 노르웨이 생연어 전품목 최대 50% 할인, 구이용은 100g당 3,450원, 횟감용은 3,800원 되겠고요. 미국산 초이스 갈비살은 100g당 4,170원, 양파 담은 호주 청정우 양념 소불고기는 800g에 11,990원, 건강한 마늘을 담은 정다운 훈제오리는 200g 3개 11,990원, 12브릭스 만나니 부사사과는 5개에서 9개 7대 카드 할인으로 9,990원, 바나나는 송이당 2,990원, 역시 7대 카드 할인이고요. 양파 1.8kg 2,990원, 유명산지 시금치 한 단에 2,990원, 특등급 슈퍼오닝 추청미는 20kg 한 포에 69,900원 되겠습니다.
이번 주 11월 27일 목요일부터 12월 3일까지 행사하는데요. 탕탕탕 페스타로 얼큰하고 뜨끈하고 간편한 국물 요리 재료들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물 병어가 대사이즈로 마리당 3,500원이고요. 손질 절단 코다리는 4마리에 9,990원, 동태는 특사이즈로 마리당 2,500원, 생물 아귀 마리당 3,900원, 생물 대구 왕 사이즈로 마리당 14,400원, 쑥갓 한 봉에 1,990원, 청도미나리 3,490원 되겠고요. 친환경 표고버섯은 400g 한 팩 5,994원, 명태알 대구 고니 혼합팩은 120g으로 3,990원, 코인 육수 10여 종, 참치액 10종은 7,980원부터 1+1, 밀키트 20여 종은 7대 카드 할인으로 7,990원부터 준비되어 있고요. 두부 9종 2,290원부터 1+1, 어묵 8종 1,590원부터, 맛살 10여 종 3,990원부터 1+1, 피자 10여 종 6,990원부터 1+1, 냉동 디저트 10종 8,990원, 9,990원으로 1+1 행사하고요. 프랑크 비엔나 소시지, 슬라이스 햄 10여 종 1+1 행사합니다. 당당 2마리 옛날 통닭은 한 팩당 9,990원, 고백스시 특선 초밥은 31개, 한 팩 18,990원, 크리스마스 케이크 사전 예약으로 진행되는 행사입니다. 멤버 특가 30% 할인하는데요. 사전 예약 27일 목요일부터 12월 17일 수요일까지고요. 딸기 초코 생크림 케이크 2호가 23,730원, 스노우 치즈 케이크는 20,230원, 딸기 몽땅 생크림 케이크 2호 25,830원, 그리고 한정 수량으로 메가 딸기 몽땅 생크림 케이크가 48,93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해당 케이크는 보시는 것처럼 준비되어 있는 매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 점 참조하셔서 사전 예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약하시는 분들은 12월 18일부터 12월 25일 크리스마스까지 해당 기간 내에 제품 수령하실 수 있으니까요. 확인해 주시고요. 자세한 내용 QR코드로 바로가기 하실 수 있습니다. 스낵 비스킷 60여 종, 한 개 1,000원으로 10개 10,000원, 그리고 10개 사면 5개 더해서 행사 진행하고요. 크래커 4종은 3,990원씩 1+1, 프링글스 11종 3,330원씩으로 1+1, 자임 액상차 4종, 레몬, 한라봉 생강, 햇공 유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8,990원씩 1+1, 심플러스 착즙 주스로 200ml 3개 2,690원씩, 1리터는 3,390원씩으로 새롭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춘삼 짜장라면 건면은 한 봉에 4개 2,990원이고요. 세계 맥주 70여 종은 5개 9,900원, 와인 60여 종은 3병에 29,900원 행사합니다. 홈플러스 단독으로 비니아드 소비뇽 블랑, 까베르네 소비뇽 4,990원씩으로 행사하고요. 홈플러스와 화장품 전문 브랜드가 공동 개발한 기능성 스킨케어 균일가루 16종을 4,950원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헤어바디 구강용품 300여 종 4,900원부터 1+1이고요. 세제류 180여 종 4,500원부터 1+1, 풍년 압력솥 전품목은 44,400원부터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3일간 행사하고요. 김장용품 20여 종은 2,000원부터, 김장조끼 하이 8종 9,900원씩, 김장 밀폐용기 60여 종은 3,950원부터, 문풍지 단열 시트 24종 4,390원부터 2개 이상 구매 시 30% 할인하고요. 마미포코 기저귀는 18,900원부터 1+1, 3M 아이리스 핫팩 전품목 2,390원부터, 1월 전기매트 전품목은 52,900원부터 4대 카드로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4대 카드는 신한, 삼성, 롯데, NH농협카드가 되겠습니다. 인썸 토스터기 11,920원, 식품 건조기는 27,920원, 겨울 의류 가격 인하해서 60여 종 9,900원부터 최대 50% 할인 행사 진행하고요. 아동 캐릭터 극세사 수면조끼 하의는 각각 9,900원씩, 집 방한 슬리퍼 4종은 9,900원씩, 방한 양말 기모타이즈 70여 종 6,900원부터 2+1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형 가전의 경우 으뜸효율 가전제품 10% 환급 행사 진행하고요. 행사 상품 구매하시면 10% 즉시 할인, 그리고 금액 구간별 할인도 혜택 주어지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이번 주 준비된 홈플러스 할인 상품들 살펴봤습니다. 한 주간도 알뜰 장보기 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알뜰 구매를 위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놓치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